안녕하십니까. 대한피부과학회 회장이자 피부과학연구재단의 이사장을 맡고 있는 아주대병원의 김유찬입니다. 피부건강 엑스포는 피부건강의 모든 것이라는 슬로건으로 피부 건강을 위한 올바른 정보를 공유하고 관련 산업을 활성화하기 위한 엑스포로서 75년 역사의 피부과학연구재단이 주최, 대한피부과학회와 대한피부과의사회가 주관하고 보건복지부와 대한피부과학회 산하 6개 학회의 후원으로 개최됩니다. 현대의 다양한 피부질환과 피부 건강에 대한 높아진 관심 가운데 미용을 넘어서 피부 건강의 중요성에 대한 대국민 인식을 제고하고 소비자들에게 올바른 정보와 관련 상품을 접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자 2017년부터 시작 4회째 개최되는 전시회로서 올해는 코로나의 영향으로 이렇게 온라인 전시회로서 여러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피부건강 엑스포는 cosmeceutical 브랜드들은 물론 medical beauty, beauty device 등 피부 건강을 위한 전문 제품들을 대형 전시장에서 접하며 일반 소비자들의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한편 피부과 병의원 전문의 및 관계자, 화장품 및 의료기기 전문가, 에스테틱 스파 종사자, 국내 유통 및 해외 바이어들이 만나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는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2022 온라인 피부 건강 엑스포는 소비자 브랜드뿐만 아니라 전문의약품 정보까지 얻을 수 있는 부스 전시와 다양한 피부 질환에 대한 피부과 전문의 유튜브 강연, 후원사의 live commerce까지 준비했습니다. 입점해 주신 제약사 및 회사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부터 9월 30일까지 개최되는 온라인 전시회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내년에는 다시 오프라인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